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점화식 문제들을 대표적인 유형별로 한 4가지 정도로 묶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an 플러스 1 equal an 플러스 fn 꼴의 점화식인데요. 이와 같은 꼴의 점화식은 우변의 an을 좌변으로 이항합니다. 그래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equal fn으로 변형한 후에 요 좌우변의 n에다가 1부터 n-1까지 대입하고 변변 더하면 됩니다. 자, 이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1부터 n까지가 아니라 1부터 n-1까지 더해야 되는데요. 이유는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n번째 항, 즉 an이거든요. 근데 좌변에 an 플러스 1 항이 있기 때문에 이 n 플러스 1을 n으로 만들기 위해서 n-1까지만 대입하는 겁니다. 자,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다음과 같이 정의된 수열 an에 대하여 일반항 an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항 a1은 7이고요. An 플러스 1 equal an 플러스 4n으로 되어 있네요. 아까 이제 fn으로 표현한 거죠. 자, 이럴 때 우변에 있는 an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equal 4n으로 표현한 다음에 좌우변의 n의 값에 1부터 차례대로 대입하는 거예요. 자, 이때 대입한 후에 쓰는 식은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 쓰는 게 좋습니다. a2-a1은 4 곱하기 1, a3-a2는 4 곱하기 2, a4-a3는 4 곱하기 3, 이게 계속 가겠죠. 그런 다음에 n-를 대입하니까 an-an-1은 4 곱하기 n-1인데 이때 좌변을 보면 좌변을 모두 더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a2가 소거되고 a3 소거되고 a4는 계속 소거돼서 an-1가 소거되겠죠. 결국에 좌변에서 남는 것은 an-a1이 남는 거예요. 우변은 공통으로 4가 있어서 4로 묶어줄 수가 있겠죠. 좌변과 우변을 변변 더하면 좌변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an-a1이 되고요. 우변의 값은 4로 묶어주니까 1부터 n-1까지 합이에요. 근데 이곳은 우리가 공식으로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1부터 n까지 합이 2분의 n, n 플러스 1이니까 n-1까지 합은 2분의 n, n-1이 되겠죠. 그래서 4를 곱하면 2n의 제곱 마이너스 2n이 됩니다. 그래서 a1이 7이니까 마이너스 7을 이항하면 플러스 7이 되겠죠. 결국에 an은 2n의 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7이라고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대표 유형 두 번째를 보면 an 플러스 1 equal fn 곱하기 an 꼴의 점화식입니다. 이때는 n의 값에다 1부터 n-1까지 대입하는 건 똑같은데요. 변변 곱합니다. 방금 전에 더했죠.
간단한 예제를 보면 a1이 1이고요. 첫 번째 항 1이고 an 플러스 1 equal 3의 n승 곱하기 an이에요. 정의된 수열 an에서 일반항 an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n의 값에 차례대로 1부터 차례대로 대입해서 n-1까지 또 아래로 쭉 내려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럼 a2는 3a1, a3는 3의 제곱 a2, a4는 3의 3승 a3 이렇게 되겠죠. 계속 가서 an은 3의 n-1승 곱하기 a의 n-1번째 항. 그런데 좌변 곱하고 우변을 차례대로 곱할 때 좌변에 a2, 우변에 a2 나누어지겠죠. a3, a3, a4 계속 이어서 an-1까지 나눠지겠죠. 결국에 곱하면, 변변 곱하면 좌변에는 an만 남고요. 우변에는 3의 거듭제곱의 곱 곱하기 a1만 남는 거예요. 근데 이제 a1은 1이죠. 그래서 변변 곱하여 정리하면 an 값은 3의 거듭제곱들의 곱이 되겠죠. 곱하기 a1. 이거 a1은 아까 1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밑이 다 똑같으니까 지수의 합이 되겠죠. 아, 또 1부터 n까지 n-1까지 합이 또 나왔네요. 방금 전에 그 값을 우리가 알고 있었죠. 결국에 일반항 an은 3의 지수 2분의 n, n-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대표형 세 번째를 볼까요? An 플러스 1 equal p, an 플러스 q 꼴의 점화식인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많이 다루고 많이 시험에 나오는 꼴의 점화식입니다. 자, 이런 꼴의 점화식은 아래와 같이 적당한 k를 찾아서 이렇게 p를 곱하는 형태로 나타냅니다. 이런 꼴로 변형하는데 수열 an-k, 그러니까 모든 항에서 k를 뺀 이런 새로운 수열이 만들어진대요. 그럼 공비가 p인 등비 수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k를 찾으면 됩니다. 근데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래 식을 전개하면 위의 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수비교법이라고 생각하고 계수를 비교하면 아주 간단하게 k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예를 들어 볼게요. 다음과 같이 정의된 수열 an에서 일반항 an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항은 1이고 an 플러스 1 equal 2an 플러스 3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를 양변의 등비수열의 형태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변형하는 꼴은 여기서 양변에 3을 더해가지고 이렇게 2로 묶어준 거죠, 우변을. 그래서 an 플러스 1 플러스 3 equal 2에 an 플러스 3으로 되어 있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3을 구하기가 만약에 좀 어려우면 그냥 플러스 k 또는 마이너스 k로 놓는 거예요. 그리고 전개했을 때 위의 식과 같아야 되니까 k 값은 아주 쉽게 플러스 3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형태를 가만히 보니까 이 자체가 수열이죠. an 플러스 3이라는 새로운 수열이 만들어진 겁니다.
따라서 수열 an 플러스 3은 수열 an의 각 항에 3을 더하여 만든 새로운 수열이 된 거죠. 첫 번째 항은 a1 플러스 3 equal 4가 되겠고 공비는 2가 되겠죠. 등비수열이 됩니다. 자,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 그에 관해서는 유튜브 동영상에 등비수열이 있어요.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등비수열이라 검색해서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그래서 an 플러스 3은 4 곱하기 arn 마이너스 1승이니까 2의 n-1승이 됩니다. 그리고 3을 이항하면 되겠죠. 그래서 an은 4 곱하기 2n-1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뭐 4가 2의 제곱이니까 2의 n 플러스 1승 마이너스 3으로 써도 되겠죠. 대표형 네 번째를 볼게요. 이게 이제 좀 난이도가 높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 연속한 세 개 항의 그 항이 있는 점화식꼴은 일반적으로 어려워요. 일반해를 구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특수한 꼴의 형태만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다루게 되어 있어요. 이런 꼴의 점화식은 적당히 변형하여 계차 수열 꼴로 점화식으로 변형합니다. 보면 알겠지만 좌변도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 그 다음에 우변도 보니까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즉 연속한 두 개의 항의 차죠. 계차입니다. 계차 수열이 공비가 k인 등비 수열이 되는 거죠. 이때도 k 값은 구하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우변을 전개해서 이항했을 때 위의 식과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수 비교를 사용하면 어렵지 않게 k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간단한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주어진 수열 an에 대하여 일반항 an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다 봅시다. a1은 2고 a2는 4예요. 그랬을 때 an 플러스 1, 2 마이너스 3 an 플러스 1 플러스 2an equal 0인데요. 여기 연속된 세 개의 항에 관한 점화식이 있잖아요. 이럴 때는 계차수를 일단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좌변과 우변의 계차를 만들고 요 곱하기 2를 만든 건데요. 이때 2를 처음부터 잘 찾는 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쉽게 찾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자면 여기를 k라고 두는 거예요. 그냥 곱하기 k. 그래서 k를 곱해서 전개한 다음에 이항해서 계수 비교를 하면 아주 쉽게 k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bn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으로 치환을 하는데요. 계차 수열 bn으로 치환하는 겁니다. 그러면 위의 식은, 앞의 식은 bn 플러스 1 equal 2의 bn으로 표현되고요. 첫 번째 항 b1 값은 a2 마이너스 a1이기 때문에 4 마이너스 2가 돼서 2가 됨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bn은 첫 번째 항이 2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므로 ar의 n-1승, 즉 2 곱하기 2의 n-1승이 되어 2의 n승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구한 거는 bn은 계차수열이잖아요. 계차수열을 이용한 일반항 구하는 식은 유튜브에 계차수열을 검색해서 보시면 아주 잘 설명을 해놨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an equal a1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1항까지 bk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럼 bn은 2의 n승이니까 n 대신에 k를 대입하면 2의 k승이 되겠죠. 그래서 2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2의 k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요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2의 k승, 요거는 등비수열의 합이거든요. 그거는 마찬가지로 유튜브에서 등비수열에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계산을 하면 2 플러스 2에 2 플러스 2 마이너스 1분의 첫 번째 항 2 곱하기 r의 n-1승 빼기 1이 됩니다. 항의 개수죠. 이거 n-1은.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2의 n승이 돼요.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요. 수학에 관한 모든 것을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